정관타운 가화만사성 아파트 공사가 끝났습니다. 아직 입주 청소 전이고 이제는 실리콘 마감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필름지 상부장 하부장 다 필름지 교체를 했고, 지금 싱크볼 요거를 리폼해서 사각 싱크볼로 만들어 드렸고요. 그리고 냉장고장도 뭐 기존에 아버님께서 하시다가 잘 안 돼 가지고 저희 쪽으로 해서 냉장고장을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, 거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장식적인 요소들이 조금 있었는데 그거를 덮어서 도배 그리고 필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현관으로 가시겠습니다. 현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부 다 필름 문 손잡이까지 필름 교체를 했고, 이제 다운라이트 천정으로 해서 넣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문짝이고요. 문틀만 최대한 색깔이 비슷한 걸로 필름을 구해서 문틀만 필름 교체했습니다. 안방으로 가겠습니다. 안방 화장대하고 이게 가구 문짝 전부 다 필름으로 교체를 했고요. 벽지는 베스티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욕실 전부 다 공용 욕실, 안방 욕실 전부 다 무디 제품으로 다 시공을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. 정관타운 가화만사성 최종 시공 금액은